안녕하세요, 화천일기입니다. 올해도 그 여전히 밤나무는 밤꽃을 많이 피웠습니다. 그 딸기나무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릴까 합니다. 이 산딸기 효능이 많이 그 저기 알려져 가지고 그 블루베리보다 좋다 해서 재배하는 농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 딸기 수확을 했어요. 해서 오늘 딸기주를 좀 담아볼까 합니다. 이 산딸기는 그 유기산과 그 비타민이 풍부해서 시력 개선 효과도 있고요. 그 노안 예방, 그 면역력 강화, 각종 그 항산화 성분이 어, 풍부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복분자의 그 버금반은 정력 강화에 좋다 하고요. 노화 방지, 피부 미용, 요실금에도 좋다고 합니다. 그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그 다이어트 식품, 식품입니다. 피를 맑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줄여 혈관 확장에 도움이 되고, 갱년기 여성에도 여성 호르몬을 촉진케 해서 갱년기 여성한테도 좋다고 합니다. 피로 회복 및 자양강장에 효과가 있다 합니다. 뼈 건강에도 좋고요. 산딸기 나무 뿌리는 체했을 때, 고기 먹고 체했을 때나 알레르기 또 천식에 좋다고 합니다. 흐르는 물에 씻고 물에 오래 담가두면은 그 비타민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. 산딸기 그 성분이 그 따뜻하기 때문에 몸이 열이 있는 사람이 드시, 많이 드시면 설사, 구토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. 신장질환 환자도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. 딸기나무가 아주 여기가 상당히 잘 자라는 터예요. 계속 뻗어서, 뿌리가 뻗어서 어, 자라고 있습니다. 전부 이쪽은 전부 딸기나무로 그 뿌리를 뻗어서 어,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내년에는 이, 이 옆에 전부 딸기나무로 딸기나무 밭이 될 것 같습니다. 딸기 담근주를 담으러 가보겠습니다. 딸기를 씻어서 지금 뭐 어느 정도 이제 건조를 시켰는데요. 한번 그 담금주를 담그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딸기가 연약, 연약해서 그 씻기가 상당히 힘들었어요. 딸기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태 안, 안 좋은 거는 빼고, 원래 너무 익지 않은 게 좋은데 그 따다 보니까 익은 것만 따게 됐습니다. 설탕을 중간중간 조금 넣겠습니다. 저는 설탕을 안 넣고 싶은데 설탕들을 조금씩 넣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설탕을 조금씩 넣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에 그 산딸기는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맛이 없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집에 좀 따다 줬는데 퇴짜 맞았어요. 근데 올해는 이 가물어서 먹어보니까 그 달고 맛있습니다. 이 과일 같은 경우에는 가물, 가물을 때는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의 그 저기 가슴에는 멍이 들게 하지만은 과일은 가물을 때가 맛있습니다. 소금 좀 더, 조금만 뿌리고요. 많이 넣지는 않겠습니다. 저기 설탕은. 이 정도만 설탕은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올해 딸기 수확을 해서, 산딸기 수확해서 딸기주를 담아 보았습니다. 그 맛있게 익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